경주 무열왕릉이 음, 현재 위치 여기고, 막 들어가면은 무열왕릉비가 있고, 좀 올라가면은 무열왕릉이 있고, 한참 위에 올라가면은 서학동 고분군이 쭉 있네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네.
아.
들어가 보자.
음,
무열왕의 아들은
삼 초. 삼, 이, 일.
삼, 이, 일.
의미. <laughs> 몰라요?
<laughs> 모르겠네요.
아까 했잖아.
들어가겠습니다. 자, 건너편에 김인문묘, 김양묘도 있습니다.
문무대왕.
자, 그러면 여기 문무관인가?
뭐야?
<laughs> 모르겠어.
맞아.
문무는 맞아. 문무관인 것 같아.
어떻게 본 뭐야?
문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
자, 들어가 보자. 물어보고 올까?
맞아요?
아, 아, 검무문 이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
어, 여기는 관광 해설, 해설사의 집도 있네.
네. 이거 찍어야죠.
어디? 어, 스탬프.
스탬프.
어, 스탬프.
스탬프.
네, 찍으세요. 어, 스탬프.
제가 보지는 않았는데 경문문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들어요. 예, 예.
네. 오, 역사탐 엄청 많이 있네.
왜 이렇게 안 찍혀?
음. 음.
아주 너는 매일매일이 그냥 <laughs> 엄마 아빠에게 기쁨이네, 그지?
<laughs>
어, 이렇게 남겨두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네.
네.
그러게요.
어디서 왔노?
네.
<laughs> 경주입니다.
천북, 천북면에서 왔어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자, 검무문을 지나가지고, 아, 무열왕릉 영상관을 통과를 해서 한번 보고, 그 다음 무열왕릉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좀 열어주세요. 어, 이 자동문이 아니군요. <laughs> 자,
거리야? 뭐야?
꼬리야? 꼬,
터치, 터치.
동영상 갈까? 바로?
음, 그렇지.
꼬리야?
오네. 앉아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태종 무열왕릉 비.
이건 뭐야? 곡만 알겠어.
음, 국보.
아, 그래.
국보래.
이게 뭐야?
대한민국.
오, 생각보다 엄청 크네.
지금 이게 그 가운데 걸쳐진 건 없고 지금 위쪽에 거랑 아래쪽에 있는 것만 있는 거잖아.
어, 어, 어. 아, 지금 위에가 가운데가 없어진 상태가 어마어마하게 큰 비였네, 그러면.
응.
우와.
어.
신라 제이십구 대 태종 무열왕의 무덤이다.
이 능은 선도산 동쪽 능선의 끝부분에 자리한 큰 무덤 다섯 개 가운데 가장 아래쪽에 있다. 왕의 이름은 춘추이고 진지왕의 손자이다. 진도왕의 뒤를 이어 진골로서는 처음으로 왕위에 올랐다. 왕위에 오르기 전부터 활발한 외교활동을 펼치고 내정개혁을 주도하여 김유신과 함께 삼국통일의 기반을 닦으며 왕권을 강화하였다. 태종 무열왕릉. 육백육십 년 당나라와 연합하여 백제를 정벌한 다음 해에 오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 영경사 북쪽에서 장사를 지냈다. 왕의 시호는 무열이고 묘호는 태종이다. 무덤에는 무덤 가장자리를 따라가며 군데군데 다듬지 않은 돌이 드러나 있다. 능역에 태종, 태종 무열왕릉비도 있는데 현재는 받침돌인 돌거북과 머릿돌만 남아있다. 음, 은행이 떨어졌어요. 어,
어째 혼자 은행나무야?
어디? 그러네. 얘 혼자 지금 은행나무 먹었다 해서 다 땅에 떨어졌네. 은행이 열린 나무는 암나무일까요? 수나무일까요?
암나무.
맞습니다. 정답. 밟았더니 발에서 냄새가 나네.
어, 냄새.
음. 춘추 왕의 뒤쪽으로 또 이렇게 고분이 여러 개가 있는데 무엇인지 한번 가서 알아보자. 여기는 사람들이 별로 오지 않는 곳인 것 같아요. 그지? 우리밖에 없어. 여기 있네. 경주 서학동 고분군. 음. 경주 서학동 고분군은, 이 고분군은 태조 무열왕릉 사적 뒤에 자리한 네 개의 대형 무덤들인데, 선도산에서 경주 평야를 향해 동쪽으로 뻗어나간 작은 능 위에 일렬로 배열되어 있다. <laughs> 고 달리기를 했더니 엄청나게 숨차하는 <laughs> 아들이네. 와, 진짜 크다, 그지? 어, 태풍 피해가 있어가지고 복구 공사를 하고 있네요. 아, <laughs> 아, 얘는 벌레가 먹었네.
에이.
음,
음, 자,
놔버려.
우와.
얘는 과연, 오, 멀쩡하죠?
오.
하나 더.
네. 그, 아, 이게 도토리 나무구나.
얘는 과연, 어, 저 뒤에 있는 나무가 앞에는 소나무고,
소나무 나무인데? 어, 아, 그러네.
근데 뒤에가 참나무 같은데?
음, 그러니까 나, 나무 줄기가 다르네.
응, 그런가 봐.
또 잎사귀가 다르잖아.
음, 잎사귀도 다르고.
응.
이 울타리 밖으로 있네. 근데 이렇게 뭐라지? 잎이 안쪽으로 있어서.
응, 안 빠지네. 안 빠지니까 놔두고 빠져있는 걸 주스러. 오, 도토리가 엄청 많다. 다람쥐들이 좋아하겠어.
여기 울타리 밖으로 연, 연못이 있고요. 연꽃 그리고 그쪽 나무에서 줄기가 이쪽으로 나와서 도토리가 많이 떨어져요. 이 고분군 안쪽으로는 소나무가 식재되어
오, 연못이. 자, 혜민아. 오, 많이 좋았죠? 연못도 뒤에가 연못도 있네. 연꽃이 그냥 꽃이 피면 예쁘겠네. 그지? 황리단길 반지공방, 반지공방, 황남상해. <laughs> 하나, 둘, 셋. 어? 황금 십 원 빵. 빵이 나오는 시간 이 분 오십 초네. 삼천오백 원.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두 개요. 두 개 바로 드시는 거세요? 네. 칠천 원입니다.
음, 치즈 넣고, 그 하얀 건 뭐예요?
크림치즈요.
크림치즈.
예, 예.
그냥 치즈하고 크림치즈하고. 음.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분 오십 초가 지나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음. 오. 오.
어서 오세요.
바로 딱, 딱 시간이 되니까 바로 나오고. 그지?
앞에 두 분, 두 개 하실까? 하시죠?
두 개 하고 또 두 개 하고.
음. 딱 꽂아가지고 안 흘리게 딱 예쁘게 잘 싸네. 그지?
뜨거우니까 밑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음.
어,
어, 잘 받아.
이거 먹어.
응? 네가 두 개 다 받아.
뜨거우니까 여기 밑에 잡아주시면 돼요.
네. 하나 더. 오! 오.
아,
차가 고장났나봐.
잠시만요.
음, 받아.
안녕하세요.
네.
황금.
오, 치즈 몽땅, 황금 십 원빵 두 개. 가자.
아까
경주 일 등 떡볶이 청년분식 테이크아웃 떡볶이. 오. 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리단길에 왔습니다. 황리단길에서
오, 두 개만 샀어?
두 개.
어, 어, 오, 쫀득이 오다 가다 먹는
아빠랑 나눠 먹었는데.
<laughs>
<laughs> 황리단길 간식 총.
자, 그러면 먹어봐.
오,
응?
음, 치즈가 없어?
아니, 여기 속에 있나 봐. 그래서 이렇게 들고 있어 흘러내린 거 같아.
어, 어,
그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없는 것 같다.
오, 치즈가 없어.
응? 몰라?
<laughs> 왜 치즈가 안 나와?
음, 나오긴 나오는데.
음, 밑에 쪽에 있겠지.
음, 치즈를 넣긴 넣는데 봤는데, 그지? 어, 있네. 있긴 있네.
자, 이제 먹고 쭉 할 거야.
음, 음.
음,
음, 맛있네.
오, 엄마는 출연을 거부하기 때문에. 오, 오, 바로 이거야.
오,
오, 오, 오, 오, 바로 이거야.
음,
오, <laughs> 이걸 해보고 싶었구나.
음, 치즈.
음,
자, 한 번 더 길게 한번 쭉 뽑아주세요.
음, 이게 바로 치즈치킨.
그렇지. 치즈치기. 치즈치기. 길게. 아.
음,
<laughs> 치즈치기.
음, 맛있다.
맛있어? 그래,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그지?
음,
응. 자, 응, 자, 이거 포크 꺼져.
음, 쫀득이도 한번 먹어봐야지.
쫀득이 맛있어?
오, 쫀득이 맛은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음. 떡볶이도 먹어봐.
먹고.
쫀득이는 좀 이따 먹어라. <laughs> 먹고 싶다 먹어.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그지, 효민아? 응. 해봐. 오, 떡볶이 흘리니까 조심.
어, 하나씩.
효민아.
이걸 좀 넣다가.
음.
어, 음, 안, 넘어져. 엄마 들고 있어.
음.
응.
음, 이걸 왜 여기다 튀김 위에다 꽂아놨어?
음, 이걸 먹어야 돼?
음. 자, 그러면 일어서 가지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빠 생각에.
응, 응. 그건 무릎에 흘릴 것 같아. 손에 흘리면 뜨거울 텐데.
오, 흘리지 않도록 한 입에 그냥.
음, 맛있다.
오,
떡이 맛있어? 떡이 뜨거워. 떡이 완전 맵다.
오, 조심 조심.
응, 이쪽이다, 흘려.
흘리지 않도록.
새우튀김.
의자 말고. 응.
맛이 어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비싼 값을 하네.
응, 비쌌어?
또 오천 원.
오천 원.
음, 세트 오천 원.
아, 이제 식어서 안 날아가네.
음, 음, 음.
오!
<laughs> 빨리빨리 못 먹나요? <laughs> 쭉쭉쭉쭉.
쭉 늘려, 쭉! 손을 내려!
<laughs>
<laughs>
음.
음.
신기해.
맛있냐?
기, 색깔이 엄청. 야, 없어.
안 돼.
있어. 과연? 아.
다 식었어, 지금은.
<laughs> 그래? 다 식었어, 그래?
음.
응.
음.
어, 김말이.
음. 오!
뜨거?
엄청 매운데 어떻게 먹었어?
안 매운데?
매운 것 같은데, 효민이한테?
음, 그렇게 많이 맵진 않은데.
색깔만 빨갛지.
어, 이 사람들이 무서운 사람들이네.
음.
자, 오뎅.
네.
아. 마지막 떡볶이.
떡볶이. 아,
음. 매운데? 어떻게 먹었지, 효민이?
음, 손가락까지 쪽쪽 빨아먹는.
야, 안 매워?
떡볶이 국물에.
떡볶이 국물에 쫀득이를 찍어 먹는.
맛있다.
맛있어?
응.
안 매워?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빠. 음.
맛있다.
이게 또 그냥 먹는 것보다 덜 맵네. 이렇게 먹으니까.
응. 응.
먹을 줄 아네. 흘리지 않도록. <laughs> 음미하면서 먹고 있네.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응.
야, 안 매워?
쫀득이 맛있지?
야, 떡볶이 소스에다가 진짜 맛있게 잘 먹네, 쫀득이를.
나 엄마.
응. 아니, 엄마.
엄마.
<laughs> 영상에 나오니까.
<laughs>
음.
<laughs> 먹도록 하세요, 혼자.
엄마는 아름다운 목소리만 출연하기로 하네. <laughs>
아름다운 목소리.
어? 도토리! 오, 도토리. 도토리 저금통이 있으면 찾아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이야기가 있는 경주 여행. 무열왕릉 왔습니다. 네. 네.